요즘 백수의 신경을 건드리는 녀석이 하나 더 생겼다. 에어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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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컨. 전원이 꺼진 걸 두 눈으로 확인했는데도 혹시 안 꺼졌을까봐 재차 확인한다. 가스밸브 잠그고 또 잠그는 백수의 두 번째 일기. 시작한다 지금. 만관부. 백수를 믿고 try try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
지루한 내 영상.
꿈에 보았던 그 길, 그 길에 서 있네.
멍구도 하품을 한다. 그래도 밥 먹으면서 보면 나름 재밌다고 생각한다. 멍구 입 닫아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그 길, 그 길에 서 있네.
예. 아우, 시원해.
백수의 두 번째 여행 끝.